견딜 수 있겠냐? 이 클래스 감당할 수 있겠냐? <laughs> PPR 능력도 안 됐고. 예, 잠깐만. 좆됐네. 잠깐만, 형들 좆됐는데? 아, 노블 본주한테 연락 왔는데 캐릭 파는 영상 하나만 올려달래. 좀 쉬다가 복귀한다고. 접는데.
A few moments later.
자, 일단은 안녕하십니까. 일단은 노블 캐릭 라이쿤 정리를 좀 하고 일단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비부터 좀 볼게요. 5만에 1층, 2층은 지배고 3, 4, 5, 6, 7, 8, 9, 10 깔끔하게 있고 집행검이고요. 7G2, 그 다음에 수호자의 명갑 있고 8T, 어우, 7파프, 7왕각, 7가부, 7가망, 5마신, 강쌤도엄, 아이고, 8 완격, 아이 뭐야, 경갑, 사신의 벨트. 9일도랑 장비가 거의 비슷한데 응징이랑 경갑의 차이가 좀 있고 애자반지 따로 있고 글루딘의 저주 있습니다. 장비 존나 좋네. 오, 야, 씨발, 오네 룬이. 악세가 77, 그 다음에 787까지, 그 다음에 축7, 축8, 그리고 축7 불기까지. 아유, 악세도 존나 좋네? 그 다음에 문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바는 2단계가 안 풀려 있어요. 근데 이거는 거의 다 그래요. 파그리오 풀의 4단계, 마프르 풀의 4단계, 사이아 풀의 2단계, 그랑카인 풀의 3단계, 아이나사드 풀의 2단계. 문양 존나 좋고 수호성도 존나 좋죠. 조풀, 아툼풀, 질리언도 이제 뭐 풀을 향해 달려가네요. 뭐 수호성은 거의 뭐 1tier. 컬렉션, 아이템 컬렉션 볼게요. 77에 79%. 예, 영웅도 할 거 다 했고 이벤트는 뭐 당연히 돼 있고 희귀도 107, 고급 120, 일반 65. 굉장히 좋네요. 저거 아이템 컬렉션도 한 땀 한 땀 다 해서 원거리나 법사거 없이 격수걸로 잘 돼 있는 거래요. 피통 그래, 이런 게 압도적이래.
핫뚜.
일단은 숙련도는 이 두 단계. 그 다음에 인형 볼게요. 인형은 신화가 하나, 파프리온이 없어요. 전설은 8개. 얼음여왕, 피닉스, 암흑대장로, 다크스타조우. 다크스타 조우는 필요 없으니까 얘도 거의 필요 없네. 그럼 두 개 빈 거네. 두 개 볐다고 보시면 되고, 영웅도 19개 굉장히 좋네요. 예, 19개. 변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화 2개, 플레가 없어요. 전설 15개. 영웅도 존나 많고, 그냥 지존들의 그냥 스펙이야. 거의 상위 스펙.
대신에 전설에 증대가 있습니다. 증대가 있어요. 증대가 있고, 일단 실패 횟수는 전설은 이제 8번 실패하고 있고 영웅은 13번이 있네요. 인형도 신화의 실패 이력을 보면 전설이 13번 있고 영웅 2번 있고 요렇게 있네요. 대신에 종이로 이력이 5번 5번씩 있습니다. 신화는 보시면 종이에 5번 5번 있고, 네, 각성도 봐야죠.
핫뚜.
일단은 신화 변신 각성 찌릿찌릿이고 전설 드슬도 각성돼 있습니다. 이거만 다 돼 있는 거죠. 신화 변신 본변의 각성이랑 요거 제일 중요한 거고, 이게 돼 있다는 거는 영웅 각성은 웬만한 건 다 돼 있다는 거야. 맞죠? 보시다시피 다 돼 있네요. 그 다음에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은 얼만데? 엘릭서? 엘릭서 풀. 능력치 엘릭서 풀에 HP까지 다 full. 엘릭서 풀. 상세 스탯이요. 오케이. 근댐 239, 금명 264, 그 다음에 스턴 내성 149, 스턴 적중 108. 씨발, 이러니까 스턴이 안 들어가지. 근댐 금명을 세트 1로 바꾸면 어마어마하대. 248, 269. 스턴 내성이 내려가는구나. 세트 1은. 사냥 세트이구나 이게. 훌륭해. 아 진짜 거짓말 안하고 돈만 많으면 사고 싶다. 아 나 존나 부자고 싶다. 씨발 캐릭 2개 산 다음에 한 두세 개 정도 산 다음에 혼자서라도 움직여가지고 뭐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게 제일 베스트거든, 방송하는 사람은. 진짜로. 진짜 내가 돈 많으면 캐릭 이거 뭐 전사 하나, 법사 하나, 군주 하나, 기사 하나, 내 캐릭 다 풀신화 캐릭 딱 갖고 다니면서 뭐 기란 딱 먹어버리고 그냥 씨벌 그냥 여기저기 막 그냥 진짜 림마형놀이 하는 건데 진짜 와.